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경기도 양평군의 작은 마을 안에 숨겨진 레스토랑 자갈자갈에 다녀왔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공흥리 육백사십 다시 십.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양평역 이 번 출구로 나오셔서 위쪽으로 이십 분가량 걸어가시거나 콜택시로 오 분 내에 도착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배도 고프고 귀찮아서 택시 불러서 바로 갔습니다. 참고로 테이블이 많은 편은 아니다 보니 미리 전화로 예약하시거나 좀 이른 시간에 식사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진짜 가는 동안 논밭이 다 보이는 마을에 레스토랑이 있다고? 반신반의를 했는데요. 도착하니까 이렇게 멋진 모습의 레스토랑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참 멋진 한글 이름인 자갈자갈. 이름답게 자갈이 깔린 산책로 입구도 그리고 조금씩 들려오는 새소리도 참 인상 깊은 곳이었습니다. 내부는 마치 미술관처럼 참 아늑한 분위기가 인상 깊었는데요. 아치형 입구로 이루어진 네 개의 룸마다 테이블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 가장 눈에 잘 들어온 곰돌이 트리와 의자에 앉은 곰돌이, 곰돌이 거울, 그리고 커다란 달이 있는 벽이 참 인상 깊은 곳이었죠. 뿐만 아니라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영수증 카메라까지 눈으로 보고 즐길 수 있는 점이 참 많은 곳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에피타이저형 메뉴들 외에 파스타, 리조또, 피자, 우동, 그리고 폭립이나 감바스 등 스페셜 메뉴들과 다양한 음료와 차 종류가 있습니다. 파스타 가격은 알리오 올리오가 만 육천 원이며 대체로 만 원 중반에서 이만 원 중반대로 가격대는 꽤 있는 편이었습니다. 저희는 슈림프 로제 파스타 이만 천 원, 바베큐 폭립과 치아바타 삼만 삼천 원 두 가지를 주문하였습니다. 테이블은 미리 깔끔하게 세팅이 되어서 감미로운 분위기를 더해주었습니다. 뒤쪽으로 보이는 통 유리창 역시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더해주었죠. 마치 한 폭의 그림과 같은 식당 분위기가 마음을 참 편하게 해주었습니다. 잠시 후 물티슈와 오이피클, 발사믹 드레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폭립 요리를 먹기 위한 가위와 집게, 나이프가 나왔습니다. 이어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식사 메뉴가 나왔습니다. 슈림프 로제 파스타, 바베큐 폭립, 그리고 치아바타 빵.
아주 푸짐한 이 인분 식사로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우선 치아바타는 살짝 고소한 치즈가루 향과 바삭한 식감이 참 좋았습니다. 여기에 발사믹 드레싱을 먹을 가는 벼루처럼 찍어주면 부드럽고 담백한 풍미를 더할 수 있었죠. 다음으로 슈림프 로제 파스타. 커다랗고 통통한 새우가 참 고소한 데다가 담백하였고 잘 삶아진 파스타면과 달짝지근하고 걸쭉한 수프 같은 파스타 소스의 맛이 참으로 일품이었습니다. 진짜 맛도 아주 훌륭한 데다가 넓은 그릇에 파스타면과 소스가 아주 충분하게 들어가 있어서 푸짐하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스타 소스에 치아바타를 찍어 먹으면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파스타면까지 올려 먹으면 와, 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다음으로 폭립입니다. 딱 한 근가량의 돼지 등갈비를 오랜 시간 수비드한 요리였죠. 살이 굉장히 푸짐했기에 아주 원 없이 고기 맛을 즐겼습니다. 달달하고 담백한 소스와 잡내 하나 없이 적절히 익혀져서 쫄깃한 식감이 참 인상적이었으며 곁들여 나온 감자 샐러드를 얹어 먹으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폭립을 더욱 부드러운 식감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었죠. 감자 샐러드는 눈처럼 하얀 치즈가루가 올라갔고 부드럽고 고소한 감자와 톡톡 튀는 옥수수 등이 들어간 맛이 참으로 좋았습니다. 식사를 마치니 후식 서비스를 주셨는데요. 무려 말차로 만든 양갱이었습니다. 마치 한편의 예술작품처럼 보여서 먹기가 참 아까웠습니다. 식감은 그냥 살살 녹듯이 부드럽게 씹히고 아주 살짝 느껴지는 말차의 향이 참으로 인상 깊었습니다. 고기와 파스타로 느끼한 속이 조금 달래지는 기분도 들었죠. 고요한 시골마을 안에 숨겨진 아늑한 레스토랑, 마치 미술관 같은 분위기에 입구부터 식사까지 모든 것이 예술작품 같은 양평의 숨겨진 맛집 자갈자갈. 오늘도 감사히 맛있게 먹었습니다.